안녕하세요. 카랑코에와 칼란디바를 들여 꽃을 보고 칠월 초에 진꽃을 정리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나희의 정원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랑코에와 칼란디바를 보여드릴게요. 마다가스카르 지역이 원산지인 카랑코에와 칼란디바는 따뜻한 환경을 좋아합니다. 먼저 이 아이는 카랑코에입니다. 카랑코에의 꽃말은 설레임이라고 하네요. 카랑코에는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 두셔야 꽃이 잘 피고 꽃도 선명해집니다. 카랑코에는 개화 기간이 길어 꽃을 오래 볼 수 있어서 인기가 많은 식물입니다. 올망졸망한 귀여운 꽃잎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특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카랑코에의 꽃 색깔은 빨강색, 노랑색, 주황색, 흰색, 분홍색, 찐분홍, 살구색까지 종류가 다양합니다. 살구색의 꽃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죠? 카랑코에의 꽃잎은 네 개로 혹겹입니다. 노랑색의 꽃은 귀엽고 발랄해 보이네요. 이 아이는 외목대로 만들었었는데 수형이 너무 예뻐서 잎을 무성하게 놔뒀더니 꽃을 많이 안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도 찐 핑크색 꽃을 하나 피워주었네요. 카랑코에와 칼란디바는 다육식물이므로 겉흙이 바짝 마르면 물을 말리듯 주고 있어요.
이 아이는 칼란디바입니다. 꽃말은 설레임으로 카랑코에와 같습니다. 칼란디바는 꽃잎이 겹꽃으로 되어 있어서 꽃이 풍성하고 예뻐요. 카랑코에와 칼란디바의 꽃을 보려면 진꽃은 정리해주고 단일 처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단일 처리의 시간은 열네 시간 이상이며 최소 육 주가 지나야 꽃을 볼 수 있어요. 흰색의 꽃이 청아해 보이네요. 아직 피지 않은 꽃봉오리가 몽글몽글 귀엽네요. 칼란디바의 꽃 색깔은 찐분홍, 연분홍, 주황색, 흰색, 노란색, 빨강색까지 색깔이 다양합니다. 저는 분홍, 주황색, 흰색, 노란색을 키우고 있어요. 삽목했던 아이들인데 뿌리가 제법 많이 나왔네요. 그때그때 꽂아두었던 아이들이라 뿌리의 상태가 조금씩 달라요. 작은 아이까지 모두 잘 자라주겠죠? 흙은 미리 적셔놨고요. 철사로 살살 돌려가며 심어볼게요. 목대 옆쪽에 새로운 줄기가 올라와서 외목대로 정리해주고 있어요. 밑쪽에 있는 잎은 정리하고 화분에 심어볼게요.
봄이 되면 뿌리가 제법 많이 자라주겠는데요. 오늘 삽목한 아이들이에요. 나희의 정원은 오늘도 부자가 되었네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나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